기립성 빈맥 증후군 치료 방법 없는 거 아니고 한의학으로 치료하면 얼마든지 잘 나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염유림입니다. 오늘은 미주신경성 실신과 상당히 비슷한 양상을 보이는 기립성 빈맥 증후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립성 빈맥 증후군과 미주신경성 실신은 얼핏 보기엔 상당히 비슷한 양상을 보이는 편이에요. 갑자기 어지럽고 메스꺼리고 쓰러질 듯한 느낌이 들면서 실제 실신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실신할 것 같은 전조 증상만 반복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 두 가지가 그러면 어떤 포인트에서 좀 진단명이 달라지는가 하면은, 어지럽고 쓰러질 듯한 그 순간에 심장이 빠르게 뛰느냐 아니면 심장 박동이 좀 오히려 좀 더 느려지느냐에 따라서 진단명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검사상에서 미주신경성 실신이나 기립성 빈맥 증후군을 정확하게 진단받으려면 기립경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기립경 검사 반응에서 어, 실신하는, 실신하기 전 단계 양상에서 갑자기 심장 박동이 빠르게 상승되는 양상이 보이면 기립성 빈맥 증후군이라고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질환 모두 실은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은 양상을 공통적으로 보이는 큰 범주의 자율신경 실조증 질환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의 가장 대표적인 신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심장 박동도 조절하고 소화기의 연동운동 같은 것도 함께 조절하는 신경인데요. 보통은 소화기가 안 좋거나 아니면 평소에 약간 불안 양상이 있으시거나 하신 분들, 좀 자율신경 실조 경향이 있으신 분들이 스트레스가 가중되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복통, 설사와 같은 장의 연동운동 기능이 항진되는 상황에서 순간적인 자율신경 밸런스가 좀 더 급격하게 깨지면서 심장 박동이 너무 빨라지거나 느려지면서 두개부 쪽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실신, 어지러운 증상을 보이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 두 가지 질환이 결정적인 그 어지러움의 순간에 심장이 빠르게 뛴다 혹은 오히려 더 늘어진다, 이 두 가지 양상은 좀 다르게 나오지만 큰 그림에서 자율신경 실조증 안에 포함되고 자율신경 실조증을 치료해야 한다는 그 포인트는 동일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에 비해서 아무래도 기립성 빈맥 증후군에 진단되는 그 비율이 좀 적은 편인데, 오늘은 기립성 빈맥 증후군을 진단받고 저한테 치료를 하러 오신 환자분을 한 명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받은 거는 음. 이월이었고 어, 아예 그 증상이 처음 나오기 시작한 거는 작년 중순 정도였던 것 같아요. 보통은 뭐 배가 아파오고 음. 막 식은땀이 나면서 시야가 흐려지고 앞이 확 꺼져요. 그리고 이제 어질어질해지는 건데 어, 한 삼십 초 있으면은 돌아와요. 어쩌다가 한 번 발생하면 또 그 다음에는 몇 달 있다 발생하고 약간 그런 거였어요.
평소에는 그렇게 막 심각성을 못 느끼고 있다가 음. 가족끼리 놀러 갔을 때 주차장에서 그냥 걸어가다가 혼자 음. 자빠져, 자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음. 쓰러졌었거든요. 아예 그냥 걸어가다가. 어, 의식을 잃었은진, 잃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 저, 제가 쓰러졌던 입장이다 보니까. 뭐 심전도 하고 엠알아이 하고 그 기립경 있거든요.
음, 음. 기립경 검사?
거, 그걸 했는데 뭐 미주신경성이 있으면은 무슨 약 같은 걸 주는데 그걸 먹고 기립경을 하면은 그 증상이 와야 된대요.
예. 음. 음.
근데 그, 거기서 오진 않았고 그, 그 쓰러지진 않았는데 그 심장이 엄청나게 빨리 뛰었대요 그때.
음. 아.
그래서 빈맥을 받았어요.
아, 기립성 빈맥 증후군이라고 진단을 받았고.
네. 순천향 병원이었어요.
아, 네네.
아니, 치료는 어렵고 그냥 평소에 그냥 관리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만 말해주고 끝났어요.
음, 음.
약은 없어요.
어. 큰 병원에서 진단을 받게 되시면 어, 진단명은 받았지만 별다른 치료는 불가능하고 증상을 어느 정도 관리해야 된다라는 얘기만 듣는 경우가 실은 대부분인데, 한의학은 항상 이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처방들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기립성 빈맥 증후군이나 미주신경성 실신을 치료를 했을 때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 환자분은 진단명 자체는 기립성 빈맥 증후군으로 진단을 받았지만 미주신경성 실신과 실은 거의 다를 바 없는 기본적인 양상을 보이고 계세요. 어머니 말씀을 들어보면 어려서부터도 늘 복통설사가 좀 잦은 아이였다고 하죠. 이십 대가 된 지금에도 여전히 복통설사가 일주일에 한두 번은 계속 반복되고 있는 타입이고, 이 양상이 좀 더 심해졌을 때, 그리고 좀 더 스트레스가 들어갔을 때 증상이 심해, 심화되면서 어지럽고 쓰러질 것 같은 그 실신 전조 증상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환자분은 실은 치료 포인트는 상당히 쉽습니다. 평소에 계속 반복되고 있는 복통 설사를 해결을 해주면 장의 연동 운동을 담당하고 있는 미주신경 안정화되면서 심장 박동과 장의 연동 운동 균형을 잘 맞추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평소에 늘 반복되고 있던 복통 설사를 치료함으로써 더 이상 기립성 빈맥 증후군 증상이 유발되지 않도록 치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 배가 아픈 횟수가 줄어들 거의 없어지면서 그렇게 막 쓰러지는 그런 것도 없어진 것 같아요.
어. 음.
요즘은 안 아파요.
그리고 한의학은 항상 신체 전반적인 그 건강 기능을 회복시켜 놓는 자율신경 통합치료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평소 복통설사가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어, 평소에 갖고 있던 기립성 저혈압으로 인한 어지러움, 기립성 현훈이라고 하죠. 이런 것도 같이 좋아지고, 어, 다한증이 이 친구가 항상 있었어요. 다한증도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됐고, 그리고 어, 하단전 순환 기능이 떨어져 있으니까 유발되는 불규칙한 생리 양상도 같이 회복시켜 놓고 치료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아, 배 아프던 게 없어지고 생리통도 줄어들고 그 생리 불규칙한 것도 많이 돌아왔어요.
음. 임상적으로 보면 미주신경성 실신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들에 비해서 기립성 빈맥 증후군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좀 더 양상이 심하고 좀 더 치료 기간이 약간 더 오래 걸리는 경향을 보이는 편이에요. 그렇지만 이 환자분 사례처럼 한 네 달 정도 치료 기간에 얼마든지 회복될 수 있고, 아주 일상생활이 힘드신 이제 기립성 빈맥 증후군 환자분들 경우에는 육 개월에서 한 일 년가량, 아주 길어지면 일 년인 것 같아요. 어, 그 정도 치료를 하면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는 거, 그거 꼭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기립성 빈맥 증후군 치료 방법 없는 거 아니고 한의학으로 치료하면 얼마든지 잘 나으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